자, 히드라! 가자!
오, 첫판 히드라예요?
그럼 만렙하고 나서 첫 번째니까 히드라 가줘야지.
오, 대박. 대박.
가자! 네노복스! 자, 첫 번째 히드라 한번 잡아봅시다. 깔끔하게.
히드라 머리 3개. 징그러. 음.
어이?
그렇게.
아, 아프다! 이 녀석, 나의 무장을 다 빼다니.
응.
아, 견문을 다 빼다니. 뭐야, 이거 이렇게. 에? 에이, 저 만렙 아닌 친구. 내가 지팡이 쏴줬는데 못 맞았네. 안 맞았네.
물 무서워해. 나도 물은 안 좋아해.
좋았어. 1패 끝. 자, 2패 갑니다. 가자. 아, 완벽하게 클린 히트. 죽지 마요, 죽지 마요.
세신님이 힐해주고 계시.
누가? 세세가? 근데 이거 좀 생각보다 오래 잡는다, 이번 판.
음. 이게 어쩔 때는 히드라가 첫 판부터 완전히 녹을 때도 있고, 이번에 아직 한 마리도 안 죽었네요.
자, 이제 3페이지가 나올 건데, 이 뼈다귀도 어디서 나왔냐? 어딨냐, 한 마리? 뼈다귀가 한 마리밖에 없나, 저렇게? 만렙 기념으로 신화상자 나왔으면 좋겠다.
<laughs>
재미라도 많이 먹. 오, 벌써 죽어. 이건 되게 빨리 죽네. 오, 깔끔하게 레상.
그런 거예요.
레상에서 뭐가 나오나 봅시다. 어? 킹스핀? 킹스핀이 뭐야?
어? 해지 떴다.
해지요? 저게?
해지. 어.
저게 뭐야? 어딨어?
식구도 있고 해지도 두 개나 있는데.
요거네?
어.
좋은 거야?
해지랑
It's my boat. 오케이. 이동! 이동! 오케이. 자, 모두 배 타고 나오세요!
음.
나 쏜 거야?
이겼어.
또 떨어졌어. 또 사라졌어. 절로 갔어. 잘 돌아다닌다. 그래도 첫 번째보다는 좀 빨리 잡는 것 같다. 그치? <laughs> OMG. 내가 잡히겠다. 그러고 있다.
어,
거기 가서 일로 일로 일로. 이 친구 저 친구 어디 가는 거야?
hitbox 자체가 너무 크다. 좀 때리기 쉬워.
자, 요번에도 레상이 떴네요. 이런 된장. 나 시킹스 블러드 나왔어. 그럼 별로임? 자, 잼이 6700잼이 됐네요. 6708잼. 님, 앞으로 고고싱. 자, 누비님 말고는 내려주세요. 누비님, 수고하셨어요. 히드라가 근데 피가 하나도 안 달아있냐? 뭐한겨? 먼저 가서 다들 안 싸우고, 어? 얘가 피가 하나도 안 달아있어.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나 죽어, 나 죽어.
와, 잠깐만.
쟤네 죽었어?
아,
빨리 날라와. 자, 히드라. 아우, 좋은 상 나올 것 같은데?
전상? 레상?
레상. 이란 레상.
태업했던.
신상 떠야 되는 건데, 그치? 다시 왔어요.
자, 오, 20잼. 잼 감사합니다. 자, 오늘 마지막 링크 주세요.
아, 진방아, 미리 들어오지. 들어와, 어쨌든.
진마이 빨리 들어와. 와서 힐해. 진마이한테 힐 잘하지.
그치, 어.
저 버섯머리. OMG mushroom. Wow, 친구들. 버섯 아저씨야. 아, 뭐야, 빡빡이 아저씨야?
아,
<laughs> 멋지다.
히드라.
딱 멋지게 딱, 배 딱 대고 있잖아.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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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것이. 너 용용이로 갖고 왔냐, 이번에?
음,
아까 죽었을 때 빨리 보자가지고 바로 용용으로 바꿔서 왔어.
내가 킹피스 제일 처음 했을 때 그때 태태 네가 용용 사달라 그랬던 거였지? 용용이면 된다고. 그때가 용용이 최강이라 그랬잖아 네가.
용용이 시대였지.
제일 좋다고 나한테 그랬잖아. 하지만 난 그때 세세 사지 않았었나?
<laughs>
그러고 나서 떡떡이 사고. 진짜 떡떡이로 렙업했지 나는.
음.
너무 편하게 렙업했어. 멀리서 스킬 쏘면 애들이 오기 전에 다 죽어가지고.
진짜 신상 나오면 좋겠다. 예전에 버그로 신상만 나올 때도 있긴 했었는데.
그때 말고는 나 신상을 한 번도 본 적 없어.
그러니까 나도 신상 나왔다고 못 들어본 것 같아.
하물며, 하물며 똥상을 봤지.
그죠?
같은 확률인데 똥상이 뜨고.
음.
이 예상이.
응? 오늘 왜 다 내상이야? 버그네, 내상 버그네, 내상 버그.
아,
잉. 자, 오늘 그 뭐냐, 해왕은 아니지. 오늘 히드라 소환은 여기까지 할게요.
네.
오케이. 자, 여기 다 모여보세요. 다 이쁘게 다 모여보세요.
루키아 찍고 있어.
야, 스킬 쓰지 마. 꼭 이렇게 스킬 쓰는 사람 있어. 오늘은 제발 스킬 한번 써보지 말자. 자, 여러분들 오늘 그 뭐냐, 일단은 킹피스 만렙 달성했고요. 그리고 나서 만렙 기념으로 히드라 딱 4마리 소환했어요. 제가 이거 만렙 찍어놓은 이유가 이제 또 방학도 오고 그러면은 또 우리 친구들이랑 같이 히드라 사냥 좀 해야 돼서, 맨날 이게 레벨이 낮아가지고 그런 모양 빠지잖아. 그래서 만렙 일단 찍었습니다.
어우, 난리다, 진짜.
진짜 난리도 이런 난리가 없다. 좀, 좀, 좀! 아이고 정신없어 진짜. 진짜 혼돈이다 혼돈.
어.
아이고 <laughs> 진짜 개판이다.
어.
좀 스킬 좀 사진 좀 찍자 그런다. 야, 스킬 좀 그만 쏴!
아.
여러분 모두 안녕.
안녕.